안녕하세요. 매곡고등학교 생명과학 학생들, 선생님은 박수정 선생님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우리 몸의 방어작용 중에서 특이적 방어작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B림프구와 T림프구가 관여하는 그런 반응이었죠. 오늘은 어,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백신을 어, 직접 우리 생활에 활용을 하는데요. 백신에 대해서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백신의 작용 원리를 항원 항체 반응과 연관지어서 이해할 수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백신으로 예방이 힘든 질병을 조사하여 그 까닭을 토의할 수 있다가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 백신을 많이 맞았습니다. 어, 어떤 백신은, 어떤 백신은 한두 번 접종하면 더는 접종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독감 같은 것은 매년 새롭게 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자, 그 이유는 일단 왜 백신을 맞으면 병에 걸리지 않거나 걸려도 심하게 앓지 않을까? 그리고 독감은 왜 해마다 맞아야 할까에 대한 질문이 있네요. 백신을 맞는 것은, 자, 기억납니까? 우리의 이 차 면역 반응의 원리를 응용한 거죠. 이 차 면역 반응의 원리는 처음에 항원, 즉 백신을 투여하면 뭐가 만들어집니까? 몸에 기억세포가 생성이 되죠. 그래서 기억세포가 생성이 되면 같은 종류의 항원이 들어왔을 때 어, 아주 빠르게 항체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억세포가 항원을 인식해서 빠르게 형질세포로 분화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백신을 투여하게 되면은 이 병에 잘 걸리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왜 독감은 해마다 맞아야 할까요? 자, 독감은 바이러스가 원인이거든요. 원인균이거든요. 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변이가 굉장히 잘 일어나요. 이 변이는 유전자의 변이입니다. 얘들아, 유전자의 변이는 결국에는 단백질의 변이를 일으키는 거잖아요. 근데 바이러스니까 바이러스의 단백질은 껍질밖에 없죠. 그래서 껍질의 변이가 잘 일어나요. 음. 그래서 어, 한번 들어왔던 것이 변이를 일으켜서 다시 몸에 들어오니까 어, 성형수술한 거지. 얼굴이 확 바뀐 거지. 그래서 기억세포가 걔들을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해마다 그해 유행하는 바이러스가 뭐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 예방접종을 하게 됩니다. 해마다 유행하는 바이러스 종류가 달라지는 원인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변이가 워낙 다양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내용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어, 특이적 방어에는 일 차 면역과 그 다음 이 차 면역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차 면역은 항원이 처음 들어오는 것으로서 일 차 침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차 면역은 항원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계속 들어올 수 있는 일 차 이후에 침입을 설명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일 차 침입을 했을 때 바로 벌어지는 면역 반응과 이 차로 들어왔을 때 벌어지는 면역 반응을 각각 일 차 면역, 이 차 면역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페이지에는 일 차 면역 반응에 대한 설명이네요. 잘 따라오세요. 자, 항원이 처음 체내로 침입했을 때 일어나는 면역 반응을 우리는 일 차 면역 반응이라고 합니다. 처음 들어왔으니까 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대식세포가 식균작용으로 이걸 잡고 이거 껍질을 제시하면 보조 T림프구가 그 껍질을 B림프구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 이 B림프구는 뭘로 바뀌죠? 형질세포로 분화가 되고요. 뭘 만들어냅니까? 항체를 만들어내죠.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은 일 차 면역 반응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처음 들어와서 B림프구가 형질세포가 되기까지 사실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일 차 면역 반응이 끝난 후에 B림프구의 일부는 뭘로 남아있냐면은 기억세포로 남아있습니다. 우와, 되게 중요하다. 기억세포, 별표.
기억세포는 항원이 제거된 후에도 몸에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항체는 단백질이고 매우 입자가 작기 때문에 체액에 녹아있다가 몸 밖으로 많이 빠져나가죠. 사용하지 않으면 분해도 됩니다. 그래서 항체는 농도가 매우 낮아지지만 몸에는 뭐가 남아있냐면은 기억세포가 남아있어서 똑같은 항원이 들어오면 그것을 기억해서 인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일 차 면역 반응, 아직 일 차 면역 반응 하고 있으니까 그래프 먼저 설명할게요. 자, 일 차 면역 반응에서 항원이 그래프 해보자. 자, 가로축은 시간이고 세로축은 항체의 양 또는 항체의 농도입니다. 자, 항원 A가 일 차 침입 처음 들어왔어요. 자, 처음 들어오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아까 얘기했죠. 대식세포가 제시하면 보조 T림프구가 B림프에 전달하고 B림프구가 형질세포로 분화가 되어서 항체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일 차 면역 반응입니다. 이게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정보가 없으니까 천천히 느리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앞부분에 보게 되면 네, 항체의 양이 영이에요. 이때, 이때를 뭐라고 부르냐면 잠복기라고 불러요. 음. 항체가 직접 만들어지는 그 순간, 순간부터 이까지가 아무 변화가 없어. 항체가 만들어지지 않잖아. 요때는 이것이 진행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잠복기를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항원 A에 대해서 항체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고 나서 항체는 어떻게 됩니까? 점점 점점 감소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거죠. 뭐다? 기억세포. 그래서 항원이 들어왔으니까 그 항원에 대한 기억세포가 만들어져 있다는 게 지금 중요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차 면역 반응 들어가 볼까요? 그럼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듯이 일 차 면역 반응과 이 차 면역 반응을 구별하라 그랬죠. 일 차 면역 반응은 일 차로 침입했을 때, 이 차면 이 차로 침입했을 때 얘기입니다. 음. 자, 그래서 지금은 이 차 면역 반응입니다. 일 차 면역 반응 후 같은 항원이 다시 침입했을 때 일어나는 신속하고 강력한 면역 반응을 얘기합니다. 일 차 면역 반-, 반응 때 뭐가 만들어져 있었죠? 기억세포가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같은 항원이 다시 침입하면 아주 빠르게 증식하고 다시 기억세포와 형질세포로 빠르게 분화가 돼요. 형질세포의 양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형질세포가 다량의 항체를 생산할 수 있고 그래서 신속하게 항원을 제거할 수 있어요. 일 차 면역 반응보다는 훨씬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살펴보면 음. 자, 여기가 일 차 면역 반응, 여기가 이 차 면역 반응입니다. 항원 A가 일 차로 들어왔어요. 그랬을 때 잠복기를 거치고 이 과정이 진행되는 시간이 좀 걸려서 느리게 항체 A가 형성이 되고 항체 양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 오타가 하나 있는데 선생님 프린트, 선생님 책에 이 종이에 항원 B가 아니라 항원 일 차가 아니라 항원 A의 이 차 침입이라는 글자로 바꿔야 되겠네요. 선생님 그림이 잘못됐네요. 자, 항원 A가 이 차로 들어오게 되면 기억세포가, 기억세포가 항원을 인지하여서 아주 빠르게 형질세포로 분화가 됩니다. 형질세포의 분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면서 항체의 농도가 매우 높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빠르게 항체를 생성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살펴보면 지금 가로축이 시간이고 세로축이 항체의 농도였잖아요. 이때와 비교하면 잠복기 없이 아주 빠르게 항체가 대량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항체가 빠르게 항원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 항체는 감소하고요. 대신에 뭐가 남아있는다? 역시 항원에 대한 기억세포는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이게 백신의 원리를 이제, 어, 이걸 이용해서 백신을 만든 거죠. 그래서 백신이란, 백신이란 일 차 면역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 항원을 주사하는 것을 백신이라고 합니다. 일 차 면역 반응 결과 뭐가 만들어지니까? 기억세포. 기억세포 만들어지니까. 그래서 백신 안에는 항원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게 독성이 강한 항원을 바로 사용하게 되면 죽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돼. 우리는 보조 T림프구가 뭘 전달했는지 기억을 해봐야 됩니다. 대식세포가 항원을 잘라서 그 껍질을 제시했죠. 그래서 그 강한 항원을 넣어줄 필요 없이 껍질만 제시해도 충분히 백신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체의 독성을 약화시키거나 비활성 상태로 만든 것, 다시 말하면 약화된 항원.
또는 항원의 껍질, 음, 이런 것들을 이제 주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백신의 성분 예를 많이 넣어놨는데 결국엔 같습니다. 뭐 세균의 독소라든가 사멸, 죽었다는 거죠. 사멸된 세균, 미생물 성분, 살아있지만 병을 일으키지 않는 약화된 미생물, 미생물의 단백질을 암호화한 유전자, 이런 것들 넣어줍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백신, 코로나 백신 중에서 엠알엔에이 백신이 있다는 걸 알고 있죠. 이 엠알엔에이는 결국 디엔에이에서 전사가 된 물질이고 이 정보를 가지고 단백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단백질이 아마 바이러스의 껍질 단백질입니다. 어, 그래서 유전자를 넣어줘도 가능하다라는 거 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백신은 어떻게 작용하냐면은 건강한 사람에게 백신을 자, 접종하면 면역계는 이것을 항원으로 인식하게 되고요. 체내에서 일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나서 소량의 항체가 뭐가 만들어진다? 기억세포. 목표는 이거죠. 기억세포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후에 실제로 같은 종류의 항원을 가진 병원체, 강력한 아이가 들어왔을 때 뭐가 작용해서 기억세포가 작용해서 이 차 면역 반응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다량의 항체가 빨리 만들어지니까 병원체에 대처할 수가 있는 게 바로 백신의 원리입니다. 어때요? 우리가 지금 방어작용을 처음부터 쭉 배워왔죠. 비특이적 방어, 특이적 방어 배웠고, 특이적 방어 안에서 일 차 면역 반응, 이 차 면역 반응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 백신은 일 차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기억세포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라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내용 전체가 수행평가에 내용 꼭 들어가야 되니까 어, 대충 듣지 말고 꼼꼼히 보고 집에서 몇 번 연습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관련된 그림을 직접 그려보고 개념을 적어보면서 연습을 꼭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나눠준 프린트에 빈 칸을 채워야 되니까 이 수업이 끝난 다음에 바로 책 덮지 말고 선생님이 준 프린트 학습지에 빈 칸에 정확한 개념을 넣는 작업을 하고 어, 수업 시간에 돌아와서 선생님한테 확인받도록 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혈액형 판정을 어떻게 하는지 배우고 그 다음 시간에는 수행평가 진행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